안녕하세요. 첼시입니다. 오늘은 제가 5월, 6월에 구입한 물건을 소개하는 소비리포트 시간입니다. 두 달 동안 구입한 물건이 몇 개 되지 않는데요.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물건은 바로 필립스 이발기입니다. 저희 남편도 저처럼 집에서 셀프로 이발을 하기 시작했는데요. 작년에 미국에서 1년 동안 지내면서 미용실을 가는 게 쉽지 않아서 셀프로 집에서 자르다 보니까 한국에 와서 미용실을 가게 됐는데도 요즘 여기저기 이동하는 게 마음이 걸려서 그런지 이발기를 구입해서 집에서 셀프로 이발을 하고 있어요. 두 번째 물건은 이 쇼파 덮개 천입니다. 저희 집 쇼파는 제가 싱글일 때 구입한 2인용 쇼파인데요. 집이 좁다 보니까 쇼파를 새로 사지 않고 제가 쓰던 걸 가져와서 사용하고 있었어요. 이게 인조가죽이다 보니까 세월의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여기저기 갈라지기 시작하더니 얼마 전에는 이렇게 확 찢어져 버려가지고 이 친구를 버리고 새로 살까 고민도 했었는데 쇼파 덮개 천을 구입해서 이사 가기 전까지는 그래도 쭉 써보자 라고 다짐했습니다. 여전히 소파를 새로 사고 싶은 마음이 불쑥불쑥 올라오긴 하지만 잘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물건은 제습기입니다. 원래는 제가 건조기를 정말 사고 싶었는데요. 집이 좁다 보니까 둘 데도 사실 없고 가격적인 부담도 커서 꾹꾹 참고 있었어요. 저희 친정엄마 집에 있는 제습기를 귀찮지만 종종 빌려서 쓰곤 했었는데요. 올 여름은 시작부터 얼마나 습한지 일주일 내내 비가 온 주도 있었고 빨래가 마르지 않아서 좀 고민을 하다가 적당한 크기와 그리고 사실 저에게는 제일 중요했던 디자인이 예쁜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이케아에서 구입한 물건들이 몇 개 있는데요. 지난번 브이로그에서 소개해드렸었죠. 향초, 스퀴지, 도마, 콘센트 안전캡 이렇게 4가지의 물건을 샀었습니다. 생필품을 제외하고 두 달간 제가 구입한 물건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영상을 만들기 전에 뭘 샀는지 기억을 떠올려 보는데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꽤 적게 소비한 것 같아서 괜히 뿌듯한 두 달입니다. 미니멀 라이프를 통해서 저의 소비 습관이 점점 신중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